받는 놈이 잘못이냐. 두 가지밖에 없어요. 나는 주는 거잖아요. 발전기는. 전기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주는 사람은 잘 주고 있는데 받는 사람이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 차이가 있거든요. 그럼 그 차이를 거꾸로 찾을 거예요. 정전시켜서. 제가 하는 걸 잘 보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고요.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발전기가 동체가 고장났을 때 타입이랑 그 다음에 엔진이 고장났을 때랑 타입. 그러면 엔진이 고장난 건 무조건 주는 놈이 잘못한 거예요. 그쵸? 근데 전기적인 건 쌍방이에요. 주는 놈이 잘못될 수도 있고 받는 놈이 잘못될 수도 있어요. 두 가지 다예요. 근데 타입이 거기서 또 두 가지로 나눠져요. 그러면 주는 게 잘못됐다. 근데 주는 게 잘못됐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엔진은 돌아가고 차단기만 차단되는 게 있고요. 엔진도 꺼지고 차단기도 꺼지는 게 있어요. 두 가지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정전이 된 상태에서 이 ATS 다 넘어갔습니다. 그 상태에서 차단기만 떨어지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 다음에 엔진이랑 차단기가 다 떨어져서 완전히 암흑 상태가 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짧아요. 10분이면 끝나요. 자동입니다. 이대로 놔요. 예, 임의대로 제가 고장을 낼 거예요. 정전 좀 시켜주세요. 이제 나가셔도 돼요. 예.
정전할게요.
여기서 설명 안 해요?
아예 설명할 수가 없어요. 엔진이 돌아가니까.
아.
예.
소리가 들리나 보니까.
거기 계시면 돼요.
보고 싶은 데 가서 보시면 됩니다. 발전기 보셔도 되고.
김과장! 정전 한 번 더 시킨다니까 정전 한 번 더 시켜.
아까 순차적으로 했었죠. 그러면 한전이 정전이 됐을 때 차단되는 걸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는 얘를 차단하면 차단이 됩니다.
한 잔만
당겨서 살짝, 살짝 당겨서 오프. 그러면 얘가 차단이 됐죠?
네.
네.
이게 한전 정전이죠?
네, 한전 정도 보시면 돼요.
잠깐 발전
이제 발전기 기동할 겁니다.
한 10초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늦게. 설명을 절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좀 늦게 들어가는
발전기가 자동 안 나요.
발전기 고장난.
발전기 봐봐. 이거 봐봐.
여기서 맨 처음에 LDS 수동으로 시험 받는 거 LDS만 오프하는
아니, 한전이 정전이 됐다는 걸 임의로 보여주면서 LBS를 그냥 차단한 겁니다. 발전기 왜 안 돼? 아, 자동 안 했지?
네, 정전된 상황이죠.
이거 불은 어떻게?
아, 이거는 지금 하전도, 아까 제가 하전도 죽고 발전기 죽었을 때, 둘 다 죽었을 경우에 이 전기, DC 전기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아,
배터리를 의해서 전기를 켜는 거예요.
네. 배터리.
순간만. 절체되니까 아까 비상등이 꺼졌죠.
비상등이 들어온 거죠? 네. 그 기간만, 그 구간만.
네,
이건 좀 비상발전으로
자, 아까 첫 번째 고장은 차단기만 떨어진 거예요. 저전압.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발전기가 주는 전기가 저기에 도달을 했을 때 발전기 출력이 갑자기 떨어져서 출력거에서 전압이 낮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엔진은 돌아가는데 차단기만 떨어지죠. 차단기만 떨어지면 놀라실 거예요. 왜냐면 엔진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껌껌하다? 그러면 대응을 못해요. 그러면 오셔서 어떤 고장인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발전기가 주행 중이잖아요. 그럼 끄고 하셔도 돼요. 다시 껐다가 수동으로 놓고 다시 돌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그때부터 완전히 수동이죠. 차단기를 다시 투입하는 거예요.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자, 지금 두 번째는 과전압입니다. 과전압은 엔진 정지와 차단기 차단이 다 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전국 공통이에요. 모든 발전기. 무조건 쓰게 돼 있어요. 과전압은. 그러면 이건 어떻게 찾냐? 여기가 아니에요. 과전압 같은 경우는 우리 문제가 아니에요. 발전기 주는 놈은 멀쩡해요. 저쪽 문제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비상 판넬이에요. 그러면 각각의 부하들이 차단기가 이렇게 다 올라가 있겠죠? 이렇게 다 올라가 있겠죠? 쓰는 거니까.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단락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단락사고가 나면 발전기 쪽에서 어떻게 인식하냐면 과전압으로 인식을 해요. 보통 그래요. 그리고 가장 단락사고가 나면은 거리가 가까운 쪽이 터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 발전기 1차 측이 문제가 돼요. 그럼 과전압을 인식해서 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냐? 차단기를 다 끄는 거예요. 다 꺼요. 싹 다 끄고 그 다음에 발전기를 가서 다시 켜요. 그 다음에 차단기를 집어넣어요. 그럼 여기까지는 오겠죠. ATS까지는. ATS 발전 측까지는 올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
똑같이.
괜찮네. 또 하나 올리고, 또 하나 올리고.
예.
근데 또 다른 거 딱 올리자마자 과전압 또 선다. 그러면 그것만 끄고 나머지 올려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아, 아,
과전압의 경우에는.
예.
저전압은 아닙니다. 저전압은 발전기 문제가 많아요.
예,
그때는 리셋하고 다시 투입하시면 돼요.
예,
근데 과전압의 경우는 부하측 문제가 보통 많아요. 뭐 모타 설비라든지 뭐 제연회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것들에 이 단락사고가 나면 발전기는 과전압을 인식하게 되어 있어요.
예, 예,
이해하셨죠?
네.
예,
그렇죠? 이제 복전할까요? 됐죠?
예.
네, 복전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시 한전으로 복귀가 되겠죠.
이거 눌래? 이거 누르면 돼.
저쪽에 LBS.
아, LBS 제품. 이건,
1차 집 매워.
우리는 이거 하면 되는데.
안 올렸잖아, 지금.
네, 아니, 투입이 돼요. 네, 전압이 들어와야죠.
전압 안 들어왔다, 1차.
정상, 예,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리셋하고요. 전압 확인한 다음에.
전압 떴어요?
아직 안 떠요.
안 올렸잖아, 지금.
아니, 투입 과정이, 예.
차지 중이에요.
예, 들어오면 이제 전압 들어왔습니다. 리셋. 그 다음에 투입.
인.
예, 요거 I.
예, 아이.
예. 예.
아이고.
복전된 겁니다.
끝.